선생님, 저는 너무 많이 먹는, 너무너무 많이 아직까지.
많이 먹어요? 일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먹고 있어요. 전생에 내가 쓰러지면 안 된다. 나는 일이 많은 사람이다. 그러려면 많이 먹어서 저금을 해놔야 된다. 라고 하는 그 기억이 있는데 그건 정리를 할게요. 많이 먹어서 불편해요.
아니요, 너무 좋죠. 좋은데 걱정이 되는 게 왜, 내가 당뇨인데 왜 이렇게 먹을까?
음,
그래도 먹어도 멀쩡한데 이제 증상들이 나타나잖아요. 이제 소변이 거품이 나오고 뭐 이렇게 무소양증이랑 항문쪽 이렇게 나오고 또 발끝이 통증이 있- 있거든요.
음, 소변이. 어, 음, 음. 아,
그래서 먹어서 이런 건가?
아니야. 먹어서 그런 게 아니고, 그 먹는 거는 전생의 기억을 갖다 이제 재생을 해서 정리를 하려고 하는 거고, 내가 이 와중에도 마음이 바쁘다고 생각하는 마음이 있었었구나, 이렇게 얘기를 해주세요.
네. 음.
살면서 스트레스를 받았던 기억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봐봐요.
음, 스트레스, 시어머니 치매일 때 남편도 이제 몸이 저러고 이럴 때는 정말 하루하루가
네. 아, 너무 힘들었겠다.
예, 그 또 아버님이 귀가 안 들려서 하루를
그러면은 그 집안을 왜 선택을 했지? 내가 고집이 세서 그 집이 아니면 안 됐대. 내가 얼마나 힘이 센지 어려운 가정을 선택을 해서 이 어려운 걸 갖다가 이겨내려고 나를 갖다가 시험을 했대. 시어머니 치매였을 때 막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할 거고, 시아버지는 큰 소리로 에너지를 써야 됐고, 그리고 남편은 또 병에 걸렸다는 얘기를 듣고, 그러면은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나는 밥을 많이 먹어야지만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었대.
음,
그렇게 어려운 그 삶의 여인을 갖다가 그냥 거기에다가 서 있게 할 거예요. 그 여인을 이제 쉬게 해야지. 네 역할은 여기까지야. 이제 내가 수련하면서 혈당 조절을 갖다가 잘 해가지고 과거의 그 기억들을 갖다가 하나씩 하나씩 위로해 줄게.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그러면 비장하고 췌장이 용서를 해.
예.
그 스트레스를 받는 와중에도 생각을 너무 많이 했어요. 비장하고 췌장을 갖다가 힘들게 하는 게 끊임없는 생각이거든.
예, 그때 이제 남편이 저렇게 되고 그냥 다 수용한다고 어머니도 그냥 제가 이게 뭐 어차피 뭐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이나 뭐 이렇게 생각하고 했었는데 그때 또 이제 신우가 네 명 있는데 그들이 등을 돌리고 막 하는 걸 보고는 이제 어머님이 치매라서 하신 말씀을 다 믿고 그동안에 쌓아온 그런 거는 다 어디 가고 그때 무척 큰 <laughs> 배신감을 느꼈었습니다. 그래서 그게 오히려 더 큰, 그러니까 어머니하고는 내가 그냥 다 받아들였으니까 아버님도 어머님도 저를 그만큼 사랑해 주셨고, 근데 그 형제들의 배신이 <laughs> 제일 가슴 아팠습니다.
음, 내가 그들의 인정을 받아야지 되나?
인정받는 거는 진작에 포기를 했었고 그들의 인정을 받고 싶지는 않았는데 비난까지는 받고 싶지 않았습니다.
그게 시누이들 입장에서 봤을 때 저 새로 들어온 저 여인을 갖다가 굴복시켜야 되는데 사 대 일로도 안 된단 말이야 라는 그 절망감이 있었었어요.
그
그들한테. 그들이 원하는 대로 그래 알았어 라고 하면 되는데 끝까지 내가 얼마나 힘이 센지 너희들한테 보여줄게 라고 하면서 그들한테 굴복을 안 했거든. 그러면 이제 그들의 입장에서는 우리 네 명으로도 한 명을 못 이긴단 말이야 라고 하면서 내가 가장 아파하는 말들을 골라서 했겠지.
평소에는 너무 의가 좋고 맨날 모여서 놀고 뭐 그렇
그래도 그 어머니를 모시고 있는 그 며느리가 모든 책임을 다 져야 되는 거잖아. 음식하는 거, 사람들 손님 대접하는 거. 아무리 시누이들이 일을 한다고 해도 그들은 겉다리야.
기억나는 게 내가 더 이상 너희들을 위해서 음식을 하고 설거지를 하면 내 손을 잘라버리고 싶다.
그래, 그 감정들이 아직도 살아있다고. 그 세월을 갖다가 한 발 한 발 걸어 나올 때 그 뒤를 돌아보면 다 핏자국일 거 아니야. 전생에 내가 이인자였었어. 장군이 시어머니였고 내가 이인자였었는데 결국에는 장군을 밀어내고 내가 장군이 됐거든. 그 밑에 있었던 장군 라인들이 나를 갖다가 어떻게든 끌어내려고 했는데 결국에는 끌어내지를 못했어. 근데 현생에서는 끌어냈네? 그러고 그 장군을 갖다가 모멸감을 준 것에 대해서 장군은 참 많이 슬펐을 거야. 그 감정들을 현생에서 내가 시누이하고 시어머니를 이용을 해가지고 그 감정을 갖다가 정리를 했대. 세대 아니면 그 여인 그 꼭 안아줘야 돼. 그만 이래도 되겠다라고 해야 돼.
그러고 비장하고 췌장한테 가서 그렇게라도 살아내려고 참 많이 생각을 많이 했었었구나, 미안하다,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. 내가 쓰러지면 다 망한다 라는 그 절박한 마음을 계속 가지고 있었던 그 여인을 위로해야 된다고. 그러고 시누이들을 갖다 내가 이용했었구나 이렇게 얘기해야 돼. 그들이 아니면 내 전생의 감정을 풀 길이 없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내가 이용한 거야. 그 사람들을 전생에 많이 내려봤기 때문에 그 내려본 값을 갖다가 감당을 하려고 내가 계획을 세워가지고 주변을 갖다 그렇게 싹 세팅을 했대. 그 남의 식구 있잖아. 남의 식구들이 들어와가지고 이제 서로 어울려서 이렇게 교류를 하고 한다는 거는 참 어려운 일이야. 혈연이라고 하면 그냥 봐줄 수 있는 것들도 혈연이 아니기 때문에 안 봐주는데, 근데 또 생각해보면 그 전생에는 또 혈연이었을 수도 있었거든. 그러기 때문에 다 까고 보면 이해 못할 것이 없어. 그런데 시댁 식구들을 갖다가 이해해보겠어 라고 하는데 거의가 다 이해가 안 되는 이유가 전생의 감정들을 풀려고 그렇게 어렵게 만난 사람들이야. 그렇게 어려운 사람들일수록 내 가족이었으면 훨씬 더 힘들었겠다 이렇게 위로를 하면 돼요. 직장에서도 많이 힘든 사람들이 있으면 저게 내 가족이었으면 참 많이 더 힘들었겠다. 그래도 가장 저렴하게 이 업을 갚을 수 있는 기회가 이렇게 오는 것이었구나. 그렇게 하면서 내가 나를 위로를 해야 되겠지요.